오, 오, 오. 저 한번 만져보실래요?
부드러워.
시작! 자! 시작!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동작소방서 현장 대응단장 김태돈이라고 합니다.
아, 김태돈 단장님. 어떤 사연으로 신청해 주시게 되신?
우리 그 대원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네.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대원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하고.
아, 특별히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이른 오전 시간인데.
아시다시피 우리 소방서는 365일 계속 불이 켜지고 휴일이라고 그래갖고 없을 수가 없어요.
네.
공익근무자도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몸짱 소방관이 안에 있다고.
아, 그렇죠.
송원기 소방관 또 이제 살짝 몰카 하고 계신 이거를 쓰신 후에 이제 들어갈 거예요. 제 옆에서 영희, 웅이가 따라다닙니다.
아,
그러면 저한테 적극적으로 리액션을 해주시면 돼요. 잡아 당기고 막 짓궂게 하셔도 돼요. 그래도 막 계속 장난치는 거죠. 탈 벗으셨을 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예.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규가 간다!
누가 간다.
오,
괜찮아, 괜찮아요.
단장님 괜찮으세요?
예.
오, 아오, 대박이네. 와. 아, 뭐 이렇게 해말고. 뭐 이렇게 해말고. 안녕하세요. 여기 소방서 캐릭터예요. 사람이 들어있어요 지금. 야, 자. 아, 안녕하세요. 단장님, 아까 약속한 대로 저한테 할 테니 짓궂게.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너무 잘생겼죠, 우리 캐릭터들. 예. 왜 이래, 왜 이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서울소방재난본부 이정규 간다가 함께해서 동작소방서를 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일단 동작소방서는 보라매 공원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사람들이랑 왕래도 많이 하거든요.
자기소개 좀 잠깐.
저는 2020년 몸짱소방관으로 선정된 동작소방서 소방사 송원기입니다.
아, 근력이 굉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몸짱 소방관이니까. 근데 얼굴은 아주 그냥 온화합니다. 도장 깨기처럼 돌아다니시면서 직원들이랑 팔씨름을 하는 겁니다. 팔씨름을 이기시는 분한테 선물을 드리는 걸로. 팔씨름 져본 일 있습니까? 없습니까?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일단 저 한번 잡아볼까요? 아, 굉장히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각오 한마디 좀 들어볼까요?
재밌게 팔씨름도 하고 선물도 주면서 좀 기분 좋은 오늘 하루 보내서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파닥파닥거려. 이정규가 간다. 고! 지금 욕하신 거 아니시죠? 고!
여기는 현장대응단이라고 해서 바로 출동 나갈 수 있게 뛰쳐나갈 수 있는 저희 사무실입니다.
네. 네.
출동 불 끄는 진압대원들이랑 구조대들 같이.
아, 현장 대응단. 당직 서시는 분들만 또 계신 거예요.
그죠, 그죠.
가시죠. 선물 받으실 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큰 소리로. 팔씨름 이기시는 분에게 웜테크 선물 드리고 있거든요.
작년 몸짱 소방관.
작년 몸짱이셨어요?
아니요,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작년 몸짱 소방관이셨. 근데 어떻게 올해는 안 되셨어요?
제가 안 나갔어요.
아, 왜요?
후배가 이제 나간다는 게 양보를 했.
본인이 또 나가시면 또 될까 봐.
좀 힘들어서요.
한 번 하면 2년 동안 이렇게 못 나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이용균 소방관님 팔씨름 하시죠? 예, 어우, 장난 아니신데 주먹이. 자, 이기시면 선물 받으시는 겁니다. 대기하고 계세요, 대기하고 계세요. 진짜로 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 우리 알바생 진짜 고생 많습니다. 여기. 아유, 또 이러네. 아, 잠깐만요. 적당히, 적당히. 자, 가겠습니다. 준비. 자! 잠깐만요. 오, 거뜬한데? 표정 여유 있어, 지금. 각오 한마디 듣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송원기 소방관 각오.
첫 판인 만큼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준비. 시작! 봐주지 마, 봐주지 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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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떠셨어요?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작년에 몸짱 소방관 다른 건가요?
몸짱이랑 또 이게 팔씨름은 또 다르죠.
졌으니까 선물을 못 드립니다.
아,
자, 강기덕 소방관님 어떤 일을 하십니까?
저는 운전.
아, 어떤?
같은 차, 구급차.
아, 눈썹 문신 되게 잘 되셨어요.
뭐야, 왜 웃으세요?
자신의 명예를 걸고
아, 좀 봐줘, 좀.
아,
시작!
봐줘, 좀. 봐줘.
어? 뭐야? 어? 아, 봐주네, 봐주네, 아.
쎄.
쎄? 지금 눈물 흘리는 거 아니야? 힘이 좀 소진되거나 이러신 거 아닙니까?
첫 판에 힘을 좀 많이 쓴 것 같고 두 번째는 아주 가볍게 이긴 것 같습니다.
아, 가벼웠다. 팔씨름에서 이기시면 선물 드립니다. 귤에 욕심 많으신 우리 소방관님, 조용진 소방관님, 혹시 팔씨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직까지 해본 적은 없는데.
자, 한번 일어나시죠.
네, 맞는 운동꾼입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이분이요? 아, 정말요?
네. 들이대면 안 돼. 들이대면 안 돼. 들이대지 마. 자, 각오 한번.
네, 봐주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한번 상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손 잡아주시고요. 자, 오, 오, 세, 오, 자, 준비, 시작! 이야, 오, 오, 야, 와, 와, 선물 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처음으로 팔씨름 해봤는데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엄청 강합니다.
예.
힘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아, 예.
힘이
내년 몸짱입니다.
네, 아. 자, 작년 몸짱, 올해 몸짱, 내년 몸짱. 아.
날씬해 보여도 복전사 출신 복싱했던 친구라서
이야, 자기소개 좀.
예, 안녕하십니까. 소방서 김준영입니다.
아, 김준영님. 근데 이렇게 손으로 봤을 때는 잡아볼게요.
잡아보시면 이제 다른
아, 눈덩이네. 자, 여기 가운데 지금 네 번째 가겠습니다. 준비!
100% 할 거야?
100%예요. 100%. 100%. 이겨야 선물 드릴 수 있어요. 선물이 있어요. 선물이 있습니다. 이겨야 드릴 수 있습니다. 진정성 있게. 자, 준비!
시작!
오! 야,
오, 야, 이거 야, 들썩거립니다. 들썩거려.
올해 몸짱, 내년 몸짱.
자, 중계 올해 몸, 아, 작년 몸짱. 네네. 자, 응원해주세요, 응원.
자,
와. 와. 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해병대. 자, 해병대 출신. 자, 해병대 출신.
팔이 너무 아파.
송원기 소방관 근육이 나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내년 몸짱 카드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기면 하나 더 드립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소방위 최용섭입니다. 펌프차 하고 있습니다.
펌프 그 각오 한마디 들어.
그냥 뭐 최선을 다하는 거죠.
오케이, 좋습니다. 아, 야, 이 손을 봐. 야, 손뚜껑이야. 자, 가겠습니다. 팔 잡아주시고요. 어떠세요? 지금 잡아보니까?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아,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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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처음부터 여기로 꺾여.
워낙 세신 것 같아요.
와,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힘 빠지셨을 때, 아, 좋습니다.
화재 조사하고 있는 김유경입니다.
피부가 어쩜 이렇게 좋으세요?
원래 좋았습니다. 잠 못 자면 좋아져요.
아, 저는 잠 못 자면 지금 난리가 나는데.
잠 못 자면. 그러신 것 같아요.
여기를 잡고. 자, 가겠습니다. 대결 준비, 시작! 와! 어! 진짜요? 그렇게 연식이 되셨어요? 오, 또 깜짝 놀랐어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최유진 소방관님.
소방관 최유진이고요. 송원기 대원하고 같이 구급차로 타고 있습니다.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십니까?
대장입니다.
잘해야겠네. <laughs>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진짜야, 진짜야 이거.
아, 진짜 이건 좀 봐줬다. 이건 진짜 봐줬다.
해봐.
저하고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볼게요. 예, 네, 네, 진짜.
진짜예요?
시작! 아니, 어떻게 이렇게 힘이.
소방관 활동을 하려면 기초 체력이 튼튼해야 되거든요.
예. 맞죠, 맞죠. 예.
소방관이 괜히 소방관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예, 아. 오, 야. 진짜 여성분 맞는 거지? 예.
클로징 하고 난 다음에 사인 한 번만.
아, 그럼요. 네, 너무 좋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자, 사진 한 장 찍을게요. 이정규가간다! 화이팅!
동작소방서.
화이팅! 소방관 화이팅! 영희, 웅이는 이제 팔 벗어주세요. 예, 예. 예. 예.
김태돈 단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예. 단장님이 고생하는 우리 소방관들한테 선물을 주고 싶다. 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안에서 계속 소방관분들 이렇게 뵈셨잖아요. 정말 가까이서 보신 건데 어떠셨어요?
다른 모습을 또 보게 됐습니다. 너무 듬직하고 우리 직원들 믿을만 합니다.
아, 아니 안에서 힘들지 않으셨어요?
마냥 즐겁고 좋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이정규가 간다는 본격 선물 주기 프로젝트입니다. 저희가 모든 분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오늘 모든 분들의 몰카였습니다. 예, 어차피 다 드릴 선물이었습니다. 예.
마지막에 시간을 끄시길래 설마 다른 연예인인가?
아! <laughs> 네, 아, 정말 동작 소방서에서 기쁜 마음으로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단장님 어떠셨어요?
오늘 참 상당히 즐거웠습니다.
즐거우셨어요?
우리가 보람된 일을 하면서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받을 수 있는 날도 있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아, 오, 야. 우리 원기 씨 어떠셨습니까?
주말에 되게 즐겁게 시작한 것 되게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모든 사람은 특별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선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눌러줘야 되는 게 있어요. 예, 구독.
아, 그래요? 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 <laughs> 죄송합니다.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하면은 사랑이죠. 여러분 진짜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선물을 주러 이곳저곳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얘 웅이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웅이야, 뭐 하는 거야? 뭐야? <laughs> 우리 웅이 쿠키 먹고 있었어? 쿠키 영상으로 써야겠네. 웅이야 먹어. 아, 입에 한번 넣어봐. 자, 일로와 우리 웅이 일로와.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귀엽다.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